이게 이천십팔 년에 연구실에 지금 처음 들어와서 그 황제 내경을 대상으로 text mining이라는 분석 기법을 적용을 해서 어, 연구 논문을 썼던 게 있어요. 그래서 어, 간단한 논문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어, 네, 그래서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하면 저는 연구실에 지금 어, 오 년 차로 지금 박사과정생을 하고 있고요. 김창욱 교수님 밑에서 계산신경과학을 전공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 그런 인공지능 같은 거, 딥러닝 같은 거 많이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어떤 그런 인공신경망이랑 우리 뇌에서의 정보 처리가 얼마나 닮아 있는지 그런 것들을 위주로 연구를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응용해서 한의학에서 진단이나 처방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들까지 함께 이제 아, 인공지능 모델을 이용해서 모델링을 하고 정보 처리 원리를 연구하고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오늘은 소개시켜드릴 그 주제 자체가 text mining이라고 하는 어, 분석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text mining이라는 기법 자체는 상당히 어, 브로드한 분야를 다 커버하는 분야고요. 그래서 어, 다루는 데이터 자체가 modality가 텍스트라는 거죠. 근데 텍스트가 사실은 양도 굉장히 많고 여기저기 다 볼 수 있고 어, 그런 데이터지만 이거를 사람이 사실은 다 하나하나 읽어보고 이 데이터가 이제 어떤 글인지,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요지가 뭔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마이닝이라고 하는 어, 얘기 자체가 이렇게 광산에서 뭔가를 채굴한다라고 할 때 이거를 이제 마이닝이라고 하는데 텍스트가 막 산처럼 쌓여 있는 그런 텍스트 더미에서 우리가 유의미한 정보를 어, 추출을 하는 과정을 이제 text mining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과정을 보게 되면 일단은 어, 전자화된 어떤 텍스트 파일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내가 이제 필요한 데이터를 어, 수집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뭐 전자화된 문서 자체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크롤링 같은 걸로 인터넷에 있는 정보들을 모아올 수도 있고, 그죠? 그거에 맞는 거를 어떤 어, 데이터베이스 같은 데서 내가 이제 구미에 맞는 것들을 검색해서 거기서 추출된 검색 정보들을 끌어와서 쓸 수도 있고, 그래서 다양한 데이터 소스를 이제 모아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는 굉장히 로우 데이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해보면은 그 preprocessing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연구자의 상당한 품이 들어가죠. 그래서 기본적인 전 처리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의 구조를 잡아줘야 돼요. 데이터에서 샘플들을 뭘로 해야 되고, 그 데이터를 설명하는 feature들을 뭘로 볼 건지, 그래서 구조를 잡아주는 작업. 사실 여기까지가 훨씬 어렵습니다. <laughs> 그렇게 어, 그 실무적으로 어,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분석하는 알고리즘 자체는 사실은 어, 편차가 엄청 커요. 말씀드렸다시피 text mining이라고 하는 분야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어떤 분석 알고리즘을 적용할 건지 그 어, 베리에이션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고, 적당한 이제 시각화 툴을 가지고 어, 그 어떤 분석 결과를 시각화하고 해석하고 하는 과정이 이제 일련의 text mining 과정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 text mining의 종류 중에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만한 거, 이제 감정 분석이라고 하는 거. 이거는 이제 주로 어, 기업에서 마케팅 팀 같은 데서 이제 많이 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제품이 나왔어요. 애플에서 새로운 제품을 출시를 했으면은 그 제품에 대한 소비자 반응이 궁금할 거잖아요.
어, 뭐야, 왜 이래?
그래서 그런 데서 이제 뭐 어떤 리뷰 같은 거라든지 어 뭐 어떤 트위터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을 쫙 긁어 모아서 어떤 그런 글들에서 이게 지금 긍정적인 건지 뭐 부정적인 건지 그 정도를 이제 classification 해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지금 제품에 대한 출시 동향이 좋은지, 반응이 소비자 반응이 좋은지, 뭐 내지는 영화 같은 거에 대한 뭐 리뷰 같은 거 긁어와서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그런 식의 분석을 하기도 하고, 뭐 의료정보학 같은 데서도 text mining 거의 기본적으로 깔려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의료 데이터 자체가 어, 텍스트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도 물론 다양하죠. 뭐 어떤 수치, 검사 수치라든지 뭐 의료 이미지 영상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실제로 이제 간호사나 의사 선생님들이 직접 이제 charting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기록해 놓은 내러티브한 텍스트 그런 것들이 있으면 거기서 객체 인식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어떤 증상들이 뭐 어떤 처방이랑 연관이 있는지, 어떤 증상들에서 어떤 clustering을 해낼 수 있는지, 조기 위험 인자들을 발견해낼 수 있는지. 그래서 뭐 사실 굉장히 다양한 연구 질문이 가능할 건데, 그래서 그런 의료 정보학에서도 이 text mining은 기본적으로 쓰이는 기술이다. 그래서 구글에서 이게 이천십구 년이었던 것 같은데 상당히 유명한 논- 그 의료 정보학 쪽에서 논문이 나왔던 적이 있어요. 왜냐면은 원래는 그 특히 내러티브한 데이터를 쓰기가 어려웠거든요. 왜냐면 그건 사람이 막 줄글로 써놓은 거기 때문에 그걸 전처리하고 뭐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품이 너무 많이 들어갔고 연산하는 그 리소스도 너무 많이 들어갔고 그리고 그게 공통된 포맷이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다기관에서 데이터를 받아서 분석을 해서 일관적인 어떤 결과를 냈을 때 그 연구의 이제 신뢰도가 높아지는 건데, 왜냐면 기관마다 다 쓰는 용어가 다르고 charting 방식이 다르고 이런 것들이 항상 큰 허들이었는데 파이어라고 하는 어떤 공통된 데이터 포맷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어떤 병원에서 charting을 한 정보든지 간에 이 포맷에 맞게 끼워 넣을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그렇게 끼워 놓고 이제 공통된 포맷의 데이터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부터 이 의사들의 charting까지 다 포함을 해서 간호사의 charting까지 다 포함을 해서 거기서 이제 text mining을 해가지고 어떤 그 여기서는 악성 유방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환자들의 어떤 어, 증상 정보나 어떤 의료 데이터들을 보면서 이 환자가 퇴원을 했을 때 재입원율이 높을 것이다. 내지는 뭐 사망률이 높을 것이다. 예후가 어떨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예측을 굉장히 성공적으로 해냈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헌을 대상으로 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 요 연구는 이제 저희 연구실의 선배가 했던 어, 그 연구였는데 PubMed라고 여러분들 어, 아직은 모르실 수도 있겠죠. 그 이제 어, 논문들이 쫙 이제 모여 있는 데이터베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 연구에서 하고 싶었던 거는 뭐냐면 이제 페인에 대해서 연구 동향이 궁금한 거예요. 어떤 통증이랑 관련돼서 어, 뇌 영역, 어떤 뇌 영역을 연구를 하지? 라는 것이 이제 궁금해서 PubMed에서 페인이랑 다양한 이제 brain area들을 이제 검색어로 줘가지고, 그러니까 통증이랑 검색어가 초록 내지는 타이틀에, 논문 타이틀에 포함되어 있는 애들을 선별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논문들의 초록을 다 다운을 받아서 어, 어떤 pain의 어떤 brain 영역들이 함께 연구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연구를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동시에 이제 같이 한 연구에서 동시에 연구된 영역들, 그래서 co-occurrence, brain 내 영역 간의 동시 출현 빈도 이런 것들을 카운트를 해가지고 어떤 영역들이 어, 같이 연구가 되고 있고, 그래서 이걸 시대별로도 볼 수 있죠. 원래 옛날에는 굉장히 개별적인 영역 하나하나를 봤었고, 근데 이제 최근에 오면은 pain이랑 전혀 옛날에 고전적으로는 상관없이 여겨지던 뭐 특정 area를 같이 본다든지 뭐 이런 일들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시대적인 어떤 아, 트렌드도 볼 수 있고 어떤 pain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 어떤 영역들이 어떤 식으로 연결망을 이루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같이 볼 수 있었던 그런 연구입니다. 그래서 좀 서론이 길었는데 일단 제 연구를 간단하게만 시간이 없으니까 소개를 시켜드리면, 사실 이 연구는 제가 <laughs> 일 년차 때 어, 물론 교수님들 도움을 많이 받았지만은 진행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쓰여져 있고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고 조금만 이제 어, 공부를 해보시면은 쓸 수도 있다. 이런 연구들을 실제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관심을 가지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황제내경을 할 때 데이터 전처리는 기본적으로 저는 황제내경의 이제 편, 그러니까 황제내경 아직 여러분들 읽어보신 적 없을 수도 있는데 각 소챕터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 소문이랑 영추 각각이 팔십 몇 편 정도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거기서 이제 텍스트 파일을 불러와서 걔를 이제 코드로 읽어오고 유니코드로 읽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필요 없는 어, 문장 부호들을 다 없애고 이제 한자들 어, 다, 만, 다 남겼던 거죠. 그렇게 하고 어, 데이터의 구조를 아까 structure를 정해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structure는 어, 주로 이제 text mining에서 기본적인 structure는 얼마만큼을 한 편, 하나의 document로 볼 건지, 그리고 그거 그 document를 설명하는 단위들, 단위들을 어떻게 볼 건지. 근데 이제 저는 그 챕터 하나하나를 document로 삼았고, 그리고 이 term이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영어에서 할 때는 그 space를 어, 자동으로 인식을 하게 해서 그 space, 왜냐면 그 단어들을 항상 띄어쓰기 하잖아요, 걔네는. 그러다 보니까 space 기준으로 단어를 다 추출을 해서 그 단어 하나하나를 term으로 삼는 경우가 제일 많고, 아니면 이제 sentence 자체를 잡을 수도 있고, 뭐 하나의 단락이 term이 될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다양하게 뭐 알파벳이 될 수도 있고, 한글 같으면 형태소가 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한자였기 때문에 어, 하나하나가 다 음, 의미를 갖는 문자이기 때문에 그 하나, 한자 한 글자 하나를 이제 term으로 잡아서 어, 구조를 잡아줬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중요한 핵심 아이디어는 이런 건데, 어, 제가 여기서 하고 싶었던 거는 어떤 황제내경에서 어떤 어떤 편들이 비슷한가. 그래서 편들 간의 전체적인 관계를 보고, 그리고 그 term들을 기준으로 어떤 뭐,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지금 한자를 하나의 term으로 잡았으니까 기라고 하는 한자랑 혈이라고 하는 한자가 황제내경 내에서 얼마나 유사하게 표상이 되는가. 뭐 어떤 그런 제가 기혈을 예로 들었지만 전체 글자에 대해서 다 그걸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글자들이 어떠한 연관관계를 황제내경 안에서 맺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좀 정량적으로 보자는 거죠.
그렇게 하고 싶었고, 그리고 그 아이디어를 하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어, 어떤 기랑 제가 혈이라고 하는 거를 비교한다고 했을 때 걔가 얼마나 비슷한지를 황제내경을 다 읽지 않고도 자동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가 일 편부터 백육십 편까지 각각 몇 번 나왔는지를 카운트해요. 그 다음에 혈도 각각 편들마다 몇 번씩 나왔는지를 카운트해서 그 출현되는 빈도들이 비슷하면 얘네는 의미가 비슷할 거다. 왜냐면 한 편에서 얘기를 하려는 어떤 소주제가 있기 때문에 그 챕터에서 같이 나오는데 그게 모든 편에서 다 비슷해, 양상이. 그러면 이 둘의 어떤 용어의 의미 자체가 좀 비슷하다고 저희가 추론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assumption이 있었던 거고, 근데 이제 그거를 단순 빈도로만 하면 뭐 어조사 같은 애들 있잖아요. 지라든지 뭐 그런 것들, 갈지자 같은 거. 그런 것들은 모든 편에서 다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어떤 어, 단순한 frequency만 계산해서는 그 용어의 특징 자체를 잘 담아낼 수가 없어서 어, 걔가 특이하게 뭐 많이 안 나오는 애인데 이 편엔 특이하게 많이 나왔다. 그럼 가중치를 더 많이 주고, 원래 얘는 많이 나오는 애다. 그러면 그 편에서 많이 나왔더라도 가중치를 좀 깎아주는 그런 어떤 개념을 어, 이용하기 위해서 티에프아이디에프라는 값을 계산을 해낸 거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어, 각각의 일 편에서의 기가 TF-IDF 값이 얼마인가 이런 식으로 셀을 다 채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세로 칼럼들을 비교를 하면 어떻게 되죠? 기라고 하는 것이 전체 편에서 상대적으로 이 편에서는 중요하게 다뤄지지 않았고 이 편에서는 크게 다뤄졌고 이런 패턴들이 생기는 거죠. 혈에도 마찬가지. 그래서 그 벡터 벡터 유사도를 계산하면 기랑 혈이 얼마나 비슷한지 뭐 이런 것들을 계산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로우로 어, 편끼리 비교를 하면은 일 편에서는 기라는 애들이 뭐 많이 나왔고 혈은 조금 나왔고 그다음에 뭐 간신 비폐신 더 많이 나왔고 이런 식의 또 패턴이 또 이제 document 단위로 생기는 거고, 이 document 벡터들끼리 또 어, 유사도를 계산을 하면은 편들끼리 누구랑 비슷하고 누구랑 안 비슷한지를 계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벡터 유사도를 계산하는 방법은 벡터 벡터가 이제 가리키는 방향이 있잖아요. 방향이 있으니까 그, 그 각을 재는 거예요. 벡터 사이 각을 재서 코사인 값을 재게 되면은 그 코사인 앵글은 얘네가 이제 비, 가르치는 방향이 비슷할수록 완전히 같으면 영이 나오고 완전히 백팔십 도면 일이 나오기 때문에 그 사이 값으로 어, normalize를 해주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유사도를 계산을 해서 특정 유사도를 넘긴 애들만 엣지를 이어줘라 라고 하는 식으로 네트워크로 저는 시각화를 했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네트워크에서 중요한 허브를 찾기 위해서 어떤 어, 많은 애들이랑 유사하다고 연결이 되는, 그래서 그 연결 개수를 세서 연결 개수가 많을수록 어, 색깔이 진하게 표시가 되도록 해서 네트워크를 시각화를 했고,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누구랑 누구랑 정말 가까운지, 그리고 어떤 모듈화돼서 자기들끼리만 비슷한 애들이 누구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전체적인 네트워크 그림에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뭐 어쩌면은 사실은 그런 거예요. 이렇게 연구를 했을 때 제일 어, 좋은 상황은 한 칠, 팔십 퍼센트 정도 원래 아는 사실이 확인이 되고, 그래서 내가 한 분석의 어떤 신뢰도를 어느 정도 획득을 하고, 그 다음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가 좀 새로운 내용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그런 어, 대규모의 데이터를 분석했을 때 굉장히 신뢰할 만한 분석으로 새로운 어떤 finding을 발견해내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서 그게 가설이 돼서 새로운 어떤 정량적인 분석들을 더 정밀하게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편당편으로 네트워크를 그린 거고요. 어, 그리고 뭐 좀 궁금한 거, 관심 피피씨는 이런 식으로 모듈로 묶였는데 얘네가 왜 이런 패턴을 그렸을까? 그러니까 뭐 이런 어떤 어, 일종의 어떤 가설이 생기면 그걸 다시 들여다볼 수 있다는 거죠. 결국에 간이라고 하는 거의 분포 패턴이 영 편부터 백육십 편까지 이렇게 돼 있었고, 심은 이렇게 돼 있었고, 뭐 이렇게 돼 있었다라는 거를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 결국 어떤 편에서 얘네가 정말 비슷해서 이렇게 나왔구나 라든지, 뭐 아니면은 혹시 뭐 어, 얘는 대체로 묶여서 나오는데 B랑 심만 강하게 뜬 편도 있네. 그럼 이 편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 뭐 이런 식으로 좁혀서 들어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연구 자체는 사실은 좀 기초적인 연구였고 어떤 텍스, 어, 황제내경이라고 하는 어떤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를 갖는 원전에 대해서 text mining이라고 하는 전혀 어떤 어, 좀 새로운 어, 연구 분석 기술을 좀 제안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쓸만 하겠느냐라고 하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왜냐면 사실은 어, 원전학이라는 분야 자체가 상당히 그 어떤 의사학적인 연구라든지 좀 정성적인, 그래서 어, 저희 한의사들도 그렇고 졸업을 하셔도 그렇고 뭐 기초에 남으셔도 그렇고 원전학 교실에 어떤 정통적으로 그 강독을 막 하면서 그 깊이 있게 쌓아온 내공을 사실 쉽게 저희가 어, 허들을 넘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원전에 대해서 요즘은 이제 선생님들이 느끼시는 약간의 거부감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걷어내고 좀 정량적인 그 이 이런 방법으로 무조건 옳다, 이것만이 다 옳다는 것이 아니라 또 수학적이거나 좀 정량적이고 그런 분석적인 연구 도메인을 되게 이렇게 한의사들에게도 허들이 높고, 그리고 다른 분야랑 사실 그렇게 되면 의사소통이 안 되잖아요. 다른 분야의 전문가들이랑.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해결하고자 새로운 어떤 분석적인 연구 도메인을 넓히는 것을 목표로 어, 이렇게 황제내경이라는 원전에 text mining이라는 분석 기술을 적용해 볼 수 있겠다라는 어떤 그런 활용 가능성을 확인했던 어, 그런 연구입니다. 네, 제가 오늘 시간이 좀 없는 것 같아서 말을 좀 너무 빨리 한 것 같기는 한데 혹시 어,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은 저에게 메일을 편하게 주셔도 되고요. 어, 여러분들 소중한 점심시간이 어, 초과되면 안 되니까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